안녕하세요. 민수기 오 장입니다. 진의 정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있는데 이 군대를 깨트리는 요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서 이런 것이 하나님의 군대를 깨트릴 수 있어. 이런 거 조심해. 이런 거를 조심해야 너희가 군대가 깨지지 않고 온전히 군대답게 설 수 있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오 장이에요. 이것을 정결에 대한 개념으로 사용하시죠. 정결은 뭐예요? 깨끗한 상태, 원래 우리 모습 상태, 우리의 가능성이 구현된 상태. 더러워, 정결하지 않은 건 더러운 거죠. 뭐가 묻어서 뭐가 끼어 들어와서 우리의 원래 모습이 훼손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정결에 대한 개념으로 얘기하시죠. 군대의 군대다운 모습이 정결한 상태, 뭔가 군대를 깨트리는 요소들을 우리가 제대로 방어해내지 못해서 원래의 모습을 잃어보고 있는 상태에는 정결하지 않는 더러워진 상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럼 무엇이 하나님의 군대를 깨트립니까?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우리 잘 기억해 봅시다. 첫 번째, 준비되지 않은 개인이 하나님의 군대를 깨트립니다. 열 명이 한 소대예요. 아홉 명은 싸움을 너무 잘해요. 총도 잘 쏘고 다 잘합니다. 근데 한 명이 총도 못 쏘고 전방주시도 못하고 못해요. 어, 러닝, 그 뛰지도 못하고. 그럼 그 한 명 때문에 나머지 아홉 명이 죽을 수도 있는 게 군대잖아요. 그러면 그 한 명은 차라리 훈련소로 되돌아가야 되죠. 나머지 아홉 명이 진을 짜서 팀을 짜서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입니다. 괜히 못하는 애 한 명 믿고 걔한테 어떤 역할을 맡겼다가 전체가 무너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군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수준이 안 되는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에 들어오면요, 이 군대가 깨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소망 없는 사람들, 그쵸? 시체에 접촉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 나병 걸린 사람들, 죄에 빠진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다 헌신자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군인들이 모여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이렇게 껴가지고 나서 이게 되겠냐? 뭐 그걸 왜 하려고 하냐? 소망 없는 소리 하고 이기적인 얘기하고 자기 생각 막 얘기하고, 아 이건 이거잖아 막 이러고, 이런 사람들이 이 군대를 깨트려요. 그래서 이 군대를 배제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군대에서. 이게 뭐 다른 얘기지만 여러분 교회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교회는 세 가지 영역의 사람들이 섞여 있죠. 그렇죠? 이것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같은 교인이라고 다 하나님의 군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같은 교회는 아예 아예 아직도 이집트 치하에 있는 세상에 종된 사람들도 있고 그냥 난민 수준의 사람도 있고 하나님의 군인 수준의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군인 수준의 사람들끼리 연계해야 하나님의 군대를 만들어가는 것이고 이 역동을 만들어가는 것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을 마치 그런 사람이냐 착각하면, 어떤 사람이 자기가 그런 사람이냐 교회 리더십 좀 되고 뭔가 하나님의 헌신된 사람인 양 자기를 포장해서 들어와서는 사실은 소망 없는 얘기를 하고 하-, 사실은 자기 얘기를 하고 사실은 이기적이고 어, 자만하고 부-, 희망 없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를 깨뜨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그 사람을 구별하고 배제시킬 줄 아셔야 돼요. 아, 이 사람은 그 정도 수준이 아니구나. 아, 근데 본인이 다른 이유로 그 정도 수준을 좀 포장한 거는 이걸 배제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군대 군대됨을, 교회 교회됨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군대를 깨뜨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적대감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수준 안 되는 사람은 배제했고 여기 있는 사람들 일단 다 수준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둘 다 좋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엔 이 사람도 문제없고 이 사람도 문제없어. 하나님은 이 사람 관계도 좋고 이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 근데 둘 사이에 스토리가 있어요. 둘 사이에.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잘못한 게 있어서 과거에 두 사람 사이에 적대감이 있어요. 악, 악, 악감, 악감정이 남아있단 말이야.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같이 갈 수 있습니까? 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위해, 그러니까 각 사람은 내가 주를 위해 헌신합니다 하는 게 돼 있는데, 아, 쟤랑은 싫어요 이런 상태인데 같이 전투에 나가봐요. 이게 이 군대가 군대 역할을 하겠냐고요. 못하죠. 그러니까 뭐부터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 가운데 적대감 문제 풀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둘 다 하나님 앞에서 좋은 사람이라면 나머지는 지엽적인 문제니까 그것들을 풀어내라고 하시죠. 그렇죠? 그래서 뭘 회복해라? 너희 사이의 호의, 서로 서로를 존중하고 좋아하는 마음을 회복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어, 세 번째, 하나님의 군대를 깨는 것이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불신이라고 얘기하시죠. 그래서 갑자기, 그치, 갑자기 뭐, 어, 여인이 간통을 밝히는 절차가 나오니까 생뚱맞은데 이게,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뭐예요? 이거는 간통의 핵심이 아니라 의심의 핵심이에요. 우리 사이에 의심이 있어 버리면 나도 좋은 사람이고 얘도 좋은 사람이야. 근데 아, 쟤, 쟤 믿을 수 있나? 쟤 약간 이상한 애 아니야? 쟤 사실 나쁜 애 아니야? 이렇게 서로 간에 의심이 있으면 어떻게 같이 군대로서 헌신할 수 있, 있겠어요? 군인은 서로의 생명을 믿고 맡기는 사이여야 하는데, 아, 쟤가 어떻게 할지 몰라, 내 뒤통수 언제 칠지, 이러면 <laughs> 우리가 어떻게 군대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서로 어떻게 해야 돼요? 신뢰를 회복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세 가지가 하나님의 군대를 깨트린다고 얘기하시죠. 하나는 뭐예요? 하나는 준비되지 않은 개인, 이 사람들은 배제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떤 우리, 우리 사이에 있는 적대감, 서로 좋은 사람인데 적대감이 아닌 적대감의 감정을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세 번째, 우리가 내는 불신, 믿어도 되는데 우리가 못 믿고 있는 거면 신뢰를 회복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온전히 서려면 우리가 각 사람이 온전해야 되고, 온전한 사람들끼리 서로 호의를 갖고 있어요. 서로 좋아해야 되고, 그리고 그 좋아하는 사람께 서로를 신뢰하고 있어야 하나님의 군대로 온전히 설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해되시죠? 마무리. 이것은 하나의 대전제를 또 얘기해주고 계시죠. 이게 일, 이, 삼, 사, 오 장의 가장 큰 전제인데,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세상을 바꿔나간다고 할 때는 내가 하나님, 나, 이 둘의 문제가 아니라 또 누구가 있다는 건 나와 함께 세상을 바꿔가는 동역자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우리가 함께 세상을 바꿔나가는 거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사로 부르시지 않고 군사로 부르셨다고 표현하죠. 그렇죠? 용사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된 한 사람인 거고, 군사는 서로 오와 열을 맞출 수 아는 사람인 거예요. 내가 물론 각 사람이 하나님께 맞춰짐을 통해서 서로 가운데 맞춰지는 것이지만 결과적으로 서로 가운데 맞춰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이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서로 가운데 호의를 갖고 신뢰함으로 오와 열을 맞춰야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서 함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을 고민해 보셔야 한다. 고민해 보시고 우리 가운데 공동체로서의 부르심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적용해 보죠. 여러분 너무 개인적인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laughs> 이건 뭐 내 단점이기도 하고 우리 공동체의 단점이기도 한데, 그런데 어느 지점까지는 우리가 진짜 어 아직 뭐 출애굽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아직 아직 제사의 고백이 안 돼 있으면 우리가 좀 더 개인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게 든든한 기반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공동체성이 선행되는 거에 폐해를 저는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개인의 신앙이 됐다면 그 다음엔 절개의 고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공동체성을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여기에 군사의 고백, 하나님의 헌신자로서의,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 군인으로서의 공동체성, 함께 싸워가는 이런 연대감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내가 혼자 부름받은 게 아니라 함께 부름받았다라고 나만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 하나님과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아, 주변 사람들과 좋은 연대를 쌓고자 하는 그런 마음, 열린 마음, 옆 사람에 대한 열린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해요? 신뢰와, 신뢰와 아, 호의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 이 사람도 좋은 사람이고 나도 좋은 사람이라는 전제하에, 전제하에 근데 어, 얘는 왜 이건 나한테 이렇게 하지? 어, 마음에 안 들어 하고 싫어하고, 아, 쟤 이런 거 아니야? 라고 불신하고, 이것 때문에 공동체가 깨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같이 군사로 부름받았는데 이 관계가 깨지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들이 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중심을 바라보셔야지, 소소한 거, 내 취향에 따라서 뭐가 마음에 안 든다, 얘랑 나랑 무슨 일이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 이건 나는 좀 얘는 뭐 이래서 의심스럽다, 뭐 이런 식으로 해, 하는 것이 되게 그렇다는 거, 어, 조심스러워야 된다는 거, 공동체를 깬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 적용하는 거, 여러분 이것도 <laughs> 기억하세요. 여러분 이게 그럼, 그럼 교회에 있는 사람들 다 신뢰하라는 거예요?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다 호의를 가지라는 거 아니에요. 교회는 그냥 아예 불신자들도 있고요. 그냥 이집트 안에 이스라엘이 아니라 아예 이집트 사람 같은 사람도 교회 안에 있어요. 그냥 전혀 신앙 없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있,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아직 신앙이 있긴 하지만 세속에 묶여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난민 같은 사람도 있고, 이거 하나님께 은혜의 자유를 얻었지만 아직도 개인, 개인의 한계에 머무르는 사람도 있고, 아직 하나님의 백성만 됐지 용사, 군대, 군사 못 되는 사람도 있고, 절개 고백에 머무르는 사람도 있고, 다양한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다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 다 그 사람한테 호의를 갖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배제와 회복, 그 배제와 회복의 원리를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배제를 배우셔야 돼요. 아, 이 사람이 같이 동역자 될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런 사람은 아니구나. 아직 그 수준이 아니구나. 동역자는 아니구나. 뭐 인간관계를 끊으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동역자는 아니라는 걸 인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직 그, 아직 그렇지 않은 사람들 내가 동역자로 생각했다가 내가 상처받고 내가 실망하고 막 이런 건 내가 너무 나이브, 그 순진하게 생각했던 거니까, 그쵸? 하지만 이 사람이 동역자인 게 확실하다면, 이 사람의 중심이 하나님 바로 서 있는 사람이라면 디테일하게 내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고 디테일하게 나와 어떤 안 좋은 과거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털어내고 이 중심이 연결해서 동역자로 설 수 있는 게 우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것이 결국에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그렇게 연대할 때 우리가 세상을 바꿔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연대의 가치를 기억하시고 중심이 좋은 사람들과는 어, 회복의 원리를 통해서 회복하시고 중심이 안 좋은 사람들과는 배제의 원리를 통해서 여러분 자신들을 잘 지켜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